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좀비고를 할 건데 한번 ID를 쳐가지고 좀비고에 들어갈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들어갑니다. 좀비고에. 아, 좀비고보다 난 좀비고 싫어. 나는 쿠키런 할래. 쿠키런, 쿠키런, 쿠키런. 여기 화장실 아니에요. 방이에요. 네 방, 제 방이에요. 저는 박하사탕 맛 쿠키예요. 따단따. 이쁘죠? 자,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됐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박하사탕 맛 쿠키 시작. 딴따단 딴 딴. 왜 이렇게 빨라요, 그거? 와, 진짜 빠르네. 제가 200 속도 빠르기를 눌렸거든요. 오, 진짜 빠르네. 오, 진짜 빠른데요? 오케이. 우와, 진짜 빠르네. 제가 점수를 완전 싹 내볼게요. 우리 엄마는 박하사탕 맛 쿠키로 99까지 깠는데 우리 엄마는 쿠키런을 좀 잘해요. 우리 엄마는 게임을 잘하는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아, 저거 돈 먹어야 돼. 너무 빨라요, 그거. 따다다다다. 너무 빨라요. 오, 오, 오. 삐오, 삐오. 오. 아.
어떡해. 오, 예. 이걸 먹어야 돈을 많이 얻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잘하네. 오늘따라 쿠키런 잘해요. 잘 돼요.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잘 되는 것 같아요. 키키키키키. 아하. 라임맛 쿠키의 펫. 자, 지금 선물이 들어왔을 수도 있으니까 이 쿠키런이 끝나면 그 선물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도 쿠키런 하시나요? 네. 아, 하시구나. 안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렇군요. 저는 체리맛 젤리로 샀어요. 자, 계속할게요. 계속하기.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다. 엘렐렐레. 자, 이렇게 해주고 이걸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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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렇게 잘할 수가 있지? 어떻게 아까 그, 오, 이거 먹어야 돼. 오, 오, 예. 존나 빠른데? 이걸 뭐 어떻게 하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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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go go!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아리 무비. 오, yes. 너무 빨라, 속도가. 프라이피. 어떻게 이럴 수가. 너무 빠른데, 요거? 너무 빨라요. 아, 다리가 너무 차가워. 파스풀 했어요. 아, 오호, 오호호호. 자, 지옥으로 변한 쿠키상. 이렇게. 속도가 너무 빠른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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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뜨뜨뜨뜨뜨뜨뜨. 뜨. 오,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어떡해. 너무 어려운데요. 너무 어려워. 벌써 5분이나 됐다니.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근데 생명 한 개 더 있어요. 공주맛 쿠키. 제가 쿠키가 별로 없어요. 아, 공주는 별로 싫어. 막 이렇게 돼서 싫어. 오, 사과 바나나. 사과 주황 색깔이네요. 어떡해, 어떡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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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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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떻게 이렇게 좋을 수가 있죠? 너무 빠른데, 이거? 오, 너무 어려워. 어떻게 이렇게 어려울 수가 있죠? 이렇게 어려운 판은 처음 봤습니다. 이게 최고 기록인 것 같아요. 오, 어떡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딴딴. 우와. 한 번 더. 이렇게 해가지고, 죽을 것 같아요, 이거. 오. 아, 어떡해. 이거 죽으면 안 돼. 어떡해, 어떡해. 다 됐다. 이렇게 됐네요. 자, 선물 있는지 한번 볼게. 잠시만! 가지고 선물이 없네요. 자, 제가 쿠키 몇 개 있는지 한번 볼게요. 제가 쿠키 몇 개 있는지 볼게요. 일단은 됐습니다. 일단은 원래 자고 한 개, 두 개, 딸기맛 쿠키 3개, 4개. 잠시만요. 아이, 진짜 여기 싫다니까. 와, 아니, 누가, 아니, 좀 가라니까. 아, 존나 짜증나 죽겠네. 오, 좀 내려갈게요. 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아홉 개, 10개, 11, 12, 그리고 13. 와, 얘 예쁘다. 얘 너무 예뻐요. 화이트 맛 초코 쿠키 새로 나오는데 잠시만요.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제가 6밖에 없습니다. 다이아몬드가. 시네몬만 이거 한번 해볼까요? 마음껏 즐기세요. 이거 몇 단이 있나? 오! 그게 무슨 뜻이지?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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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우와, 헉, 와, 신기하다. 으. 근데 나 이거 안 할래. 자, 지금이 9분 몇 초니까 여기에서 끝낼게요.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